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는 여러분 그 받은 교재 그 타이틀이 보게 되면 간명대요 그렇습니다. 간명대요 그랬는데, 지금까지는 어제로 이 격국에 관한 이러한 공부는 전부 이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고, 지금부터는 우리가 사주를 간명함에 있어 가지고 상당히 그동안에 몰랐던 부분 말이죠. 이런 부분을 천간과 지지의 작용, 이런 부분을 간명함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간명대요, 요자가 여러분 긴요하다, 요구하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 <clears throat> 책으로 요구되는, 간명함에 요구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는 동정과 은현입니다. 동정과 은현. 자, 동정과 은현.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어찌 보면은 일맥상통하는 그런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clears throat> 그 동정관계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정이 과연 뭐냐? 동정은 그렇습니다. 우주 만물은 동적인 면과 정적인 면이 있고, 또 표면에 나타나 있는 것과 감추어져 있는 것이 있습니다. 사주도 이와 같아서 천간에 특출한 자는 동으로 보고, 지지의 암장에 있는 오행은 정으로 보는 것이다. 자, 그 첫 번째요. 천간은 동으로 그 근본이 양에 속하여 발전과 변화 등을 주재하므로 모든 순환이 빠르고, 그 두 번째로 지지는 정으로 그 근본이 음에 속하여 부동과 안정을 주재하므로 정재하는 성질이 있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천간과 이 지지, 이렇게 그 사주가 있으면은 이 천간하고 이 지지가 그 성질이 다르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천간에 있는 천간오행을 동으로 간주하고 지지에 감춰져 있는 이 오행을 정으로 간주한다. 자, 그러다 보니까 천간의 오행은 양의 기운에 속하다 보니까 모든 변화가 빠르다는 겁니다. 지지는 음에 속하다 보니까 모든 것이 더디고 이 변화 자체가 상당히 천간만큼 빠르지가 않다. 예, 그런 내용인데요. 자, 그러니까 천간에 있는 오행이 빠르다고 하는 것은 운의 흐름에서 예를 들어서 천간 자체를 이 합하거나 혹은 합하거나 충할 때 이것이 변화가 상당히 빠르게 나타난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합을 하면은 얼른 이것이 갑목이 그냥 묶이죠. 갑목이 묶이면서 결국 기토하고 합화해가지고 이것이 변할 수도 있고, 합을 해가지고 혹은 묶어가지고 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사주 정황에 따라 가지고 변화작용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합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렇게 충하는 경우도 천간충은 여러분 이거 자체가 사실은 그대로 그걸 받습니다. 그대로. 그걸 받으면은 이거는 완전히 그냥 그대로 소멸이 될 수도 있는 그러한 이 부분이고, 예를 들어서 지지에 있는 만약에 인목이 있다라면은 지지로 오는 역시 신금이 와도 이것은 정면으로 완전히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같은 목이라도. 그러니까 천간에 있는 목하고 지지에 있는 목 그 자체가 같은 충극이라도 그것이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변화작용이 다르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요, 이러한 경우는 이 인중에 여러분 병화가 숨어 있습니다. 병화가. 그러니까 이 신중의 경금이 충하고 온다고 하더라도 인중에 병화가 있다 보니까 합극금하면은 전적으로 깨지는 경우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그런데 천간은 경금이 만약에 갑목을 극하면은 그 갑목은 여지없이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만약에 일간에 내가 최고로 필요로 하는 희신이나 용신이라면은 그대로 이 자체는 아무런 자의 제재 방법이 없다 보니까 그대로 이거 자체는 깨질 수밖에 없다. 흉신이라면은 이것이 없어지니까 완전 소멸될 수가 있지만, 만약에 희용신이라면은 이것은 완전히 없어지기 때문에 그 희용신의 기운이 아주 소멸되는, 그러한 경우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간하고 지지가 그만큼 이 성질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런 변화작용이 다르게 나타난다. 그래서 천간은 양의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그 변하고 움직이는 이 상태가 빠르고 지지는 상당히 더디다. 이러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두 번째로요, 그런 연구로 공격하는 데 있어서 동정의 상태에 따라서 강약의 차이와 그 성능이 다른 것이다. 네, 이렇게 기술합니다. 그 첫 번째로 동물은 동물을 공격하고 정물은 정물을 공격하는 것이다. 천간은 천간을 공격하고 극하고, 또 지지의 정물은 지지끼리 서로 충하면서 상하고 할 수가 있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그것을요, 그 세 번째로 보게 되면은, 여인은 다만 여인만을 공격할 따름이요, 재의 지중인 남의 박한 남자는 공격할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다. 남자는 남자끼리 상대가 돼가지고 서로 치고 이렇게 소위 대가 되지만은 남자하고 여자하고는 대가 될 수가 없다는 그런 논리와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세 번째로 보면은 여인은 다만 여인만을 극할 수밖에 없는데, 크게 세 번째로 그러나 직접 공격하지는 못하더라도 요동하고 진동하여 놀라고 겁나게 하고 불안하게 할 수는 있다. 다만 화액을 가중할 수 없을 뿐으로 비록 그 몸에 가해는 없다 하더라도 놀라게 하고 겁을 줄 수는 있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니까 넘어가세요.
고로 천간인 양은 다만 천간에 동한 천간만을 능히 공극할 수가 있고, 지지 중에 정하여 소장된 지장간은 공극할 수 없는 것이고, 또 지지의 정은 다만 지지에 있는 정물만을 공격할 뿐이므로 천간의 동에 있는, 즉 천간에 나타나 있는 이 동물은 공격할 수 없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을 예를 들어서요. 예컨대 천간에 있는 갑목은 천간에 있는 무토나 운간에 있는 무토는 쉽게 공격할 수가 있으나 술중에 감추어져 있는 무토는 극극할 수가 없고, 그 두 번째로 지지에 암장되어 있는 경금은 지지에 암장되어 있는 갑목은 쉽게 공격할 수가 있으나 천간에 투출해 있는 갑목이나 운간에 있는 갑목은 쉽게 공격할 수 없는 것과 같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동정관계 말이죠. 천간에 갑목이 이렇게 있을 때에 이 갑목을 공격하고 극할 수 있는 것은 금입니다. 금. 천간의 경금, 이 경금인데 지지에 있는 이 신금이 이렇게 공격하면은 힘이 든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천간에 있는 이 천간끼리 이렇게 그걸 하고 하는 것은 쉽고, 또한 그렇게 하는 것이 원칙이고, 지지에 있는 이 신금 중에 암장된 경금이 말이죠. 경금이 이것을 극하는 것은 이것은 이 무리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나 지지에 있는 인중의 갑목은 충하면서 쉽게 공격을 할 수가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니까요. 물론 갑목이 이렇게 지지에 앉았으면은 이 갑목이 여기에 만약에 뿌리가 없다 보니까 힘은 없는 건 맞습니다. 힘은 없는 건 맞는데 직접 이렇게 공격하는 것은 천간에 있는 이 경금만 못하다.
그러니까 천간에 있는, 자, 천간을 갖다가 이것을 양으로 항상 그 비유를 하고 지지를 음으로 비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천간에 있는 양끼리는 서로 치고받고 하게 되면은 그것이 모든 그 변화가 빠르고, 지지로 있는 것은 이것이 덕이다. 그런 점입니다. 그리고 또한 말이죠. 이 갑목이 예를 들어서 천간에 있는 무토를 이렇게 극할 수는 있습니다. 무토를 쉽게 무토를 극할 수 있지만 이 지지 안에 있는 이 무토는 극하기가 이건 쉽지가 않다 이 말이죠. 지지 무토는. 그리고 또한 운의 흐름에서 이렇게 무토가 올 때도 이 갑목은 능히 이렇게 극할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역시 운에서도 이렇게 술중의 무토는 이것을 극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간에 있는 것끼리는 쉽게 충극하고 합니다만은 지지에 있는 내가 극하는 오행을 할지라도 이것은 극하기가 쉽지가 않다.
예, 예. 네, 지금 대상자가 안 계시거든요.
이런 것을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항상 말이죠.
6시 30분 이후에
항상 물론 바로 자기 자리에 앉아가 있을 때는 그것이 힘이 없는 것은 맞습니다만은 자기 자리에서 반대되는 오행이 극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오행, 상생, 상극상 볼 때 금은 목을 극하고 목은 토를 극하고 이렇게 설명을 했고 또한 그렇게 공부를 여러분 해왔습니다.
아니, 다른 학생은 이미 접종을 받았고요. 담당자는 지금 전화.
그런데 거기에서 결국 천간은 천간끼리 극하는 것이 빠르고 그것이 또한 원칙이고, 지지는 지지끼리 서로 극하는 것이 그것이 빠르다. 그것을 비유하건대 결국 남자는 한자끼리 치고받는 것이 빠르고 여자는 여자끼리 말이죠. 이래 서로 대가 되는 것 같으면은 치고하는 그것이 원칙이고 또한 맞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그 5권에 보게 되면은 또한 진술 충미의 사지지는 곧 천간 사방의 모충에 해당하고 천간 노행의 고지에 해당하니 감추고 숨는 힘이 극히 견고하됐습니다. 진술 충미는.
진술중미가 여러분 사계절의 사이 모예였어요. 모예. 사모예가 있고, 또한 이것이 오행의 전부 고지에 해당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감추고 있는 힘이 상당히 강하다. 예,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요, 진중의 을계무가 암장되어 있는 경우, 자, 진중에 을계무가 암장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진중에는 을계무가 이렇게 암장이 되어 있습니다. 을계무가. 이런 경우에, 예, 그 첫 번째로 사주중이나 운지의 인중 갑목이 천간무토를 파극하지 못하고, 두 번째로 유중의 신금이 천간을목을 파극할 수가 없으며, 그 다음에 세 번째 오중의 기토가 천간계수를 파극하지 못하는 바 창고 안에 감추어져 있으므로 파극할 수 없는 것이다 했습니다. 안에 감춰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안에 감추어져 있는 이러한 경우에 이것을 천간에 있는 갑목이 혹은 지지 안에 있는 무토가 천간에 있는 임수를 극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러한 경우는 그 4번을 보게 되면은 다만 주중이나 운중에 술자가 와가지고, 술자가 와서 진토를 충하여야 진중의 무토와 을목과 계수가 고중작물을 고지 안에 있는 감추고 있는 물을 방출해야 되는 것이니, 그것은 진술 충하여 창고문을 개방한 때문이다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자체는 결국 사주 중에서 이렇게 술이 있을 때에 충하면서 이것이 다 방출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술 중에 있는 여러분 신정무가 있습니다. 신정무가 있는데 서로 충하면서 이렇게 극하고 이렇게 극하고 저것끼리는 동기니까 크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진술 충매가 충하는 것은 저것끼리 충하는 때문에 이걸 갖다가 이름하여 이런 진술 충매는 말이죠, 이 붕충합니다. 붕충이라고 합니다. 저끼리 이제 무리의 충이니까. 그래서 진술 충한다고 해가지고 이 토가 상하는 건 아니에요. 아니고 이 안에 있는 저들끼리 치고받고 해가지고 요분들이 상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사주 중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아니면은 운의 흐름에서 여러분 갈 때에 역시 충하게 되면은 이 안에 있는 역시 신정무가 역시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서로 충하면서 상하고 극한 놈, 힘이 약한 놈은 그때에 죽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이해를 잘 하셔야 사주 전체 판을 보고, 아, 사주에 진술충이 있네. 진술충이 있으면 웃자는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안에 있는 충하면은 이 소위 창고의 문은 열린다는 말이죠. 그런 의미가 있다 보니까 그럴 때에 이 안에 있는 이 오행들이 서로 극하고 말이죠. 이렇게 상할 수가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경우에 진술충하면은 술중에 신금이 금극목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진중의 계수가 이렇게 수극화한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 화는 또한 이 자체가 이 을목이 물론 화를 생하는 곳이었는데 금극목으로 그걸 받기 때문에 생각할 수도 없어요. 그렇죠? 쓸 수도 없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결국 계수하고 금이 더 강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목화는 어찌 보면은 자기 자리에서 수극화에 당하고, 이것도 목은 금극목에 당하고 말이죠. 생에는 주식지만은 이것이 정확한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사주에 없는 경우에는 운에서 올 때에 결국 이거하고 이거는 괜찮고 요놈이 당한다는 이야기죠. 자체가 여기서 말하는 을목하고 정화가 당한다. 이것을 왜 하냐면요, 이거 자체가 나중에 일간대 육친이 뭐냐, 육친이 그걸 알기 위한 목적이 있는 겁니다. 일간대 육친이 그것이 나의 인성인가 아니면 재성인가, 그 상하는 것이 말이죠. 그러면은 인성이면 여러분 문서 자체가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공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재성이면은 결국 나의 처가 상할 수가 있습니다. 재물의 손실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여기에서 우리는 읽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술충이 결국 토 그 자체는 상하지가 않고 안에 있는 장간 안에 있는 요 중에서 그걸 많이 받는 그놈이 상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실은요, 여러분, 이 진술 충미 토가 진짜 어렵습니다. 이 토 자체가 어려운 것이 미토는 신금을 상할 수도 없지요. 또 술토가 경금을 상하고 있는데 이것을 해버리면은 또 경금을 상할 수도 없지요. 이러한 것이 자꾸 나오기 때문에 토가 여러분 최고로 어렵습니다. 토를 보기가. 그것은 이렇다라고 잘라서 말씀드리기 어렵고 사주판을 보고 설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진술 충일 경우에 안에 있는 것이 서로 치고받고 상한다. 일단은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게 상하는 것이 나중에 육친 대비 이것이 어떤 육친에 해당하는 건지 그것을 읽게 되게 되면은 거기에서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5번에 또 충매, 축자가 미작을 중파하여도 마찬가지니 다른 물건으로는 공격할 수 없는 것으로 창고 안에 있는 물건은 오직 중개함으로 생각극을 할 뿐 다른 지지자는 생극할 수가 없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진술충을 설명했습니다만은 이 충미 같은 경우에도 역시 충하게 되면은 축중에 계신기가 있고 미중에는 정을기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기토 저끼리는 같은 오행 때문에 상할 이유가 없고, 결국 여기에 이분들이 저끼리 치고받고 그러면 이렇게 수극화, 이렇게 금강목하겠단 말이죠. 이거 신금 계수는 살고 정화 을목은 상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러한 경우 과연 그 상하게 되는 정화나 을목이 내 일간 대비 이것이 희용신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기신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신이라면은 충거해가지고 제거하기가 좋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미중에 있는 을목이나 정화가 인간이 나를 도와주는 기신이나 용신이라면은 이때에 그러면은 다른 그게 상응하는 그러한 재앙이 올 수가 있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진술충미는 오로지 충하면서 이것이 안에 창고 문이 열리면서 지장간 안에 있는 모든 오행이 방출도 나오면서 말이죠. 나오면서 저 길이 상한다. 그러한 논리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오행을 갖다가 천간에 있는 것이, 천간에 있는 오행이 이것을 극하기는 어렵다 이 말이에요. 지지 안에 있는 것을. 그래서 이러한 진술의 충미의 경우에 오로지 충하면서 창고 문이 열리는 것처럼 방출되기 때문에 방출이 되면서 저길이 상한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드리면은 창고를 비교했습니다만은 이를테면은 큰 어항이라든지 수족관이 있는 경우에 서로 충했단 말이죠. 그대로 담아졌을 때는 그대로 존립이 가능합니다. 그 안에 공기가 있을 때에 말이죠. 충함이 깨져갑니다. 깨질 때에 그 안에 있는 저끼리 큰 놈이 잡아먹히고 강한 놈이 잡아 묶고 말이죠. 작은 놈이 잡아 묶일 것이고 큰 놈이 잡아 묶을 것이고, 이런 경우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지지에 있는 토는 진술충미니까 진술충미는 충하면서 그 안에 있는 장관들이 그걸 받고 또한 이것에 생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천간에 있는 오행이 지지의 진술충미 안에 있는 오행을 천간에 있는 갑목이 천간에 있는 을목이 요 안에 있는 토를 갈 수는 없다. 네, 그러한 내용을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넘어갑니다. 이해되죠?